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아, 우리 고객님 난데없이 이렇게 찍어요. 네, <laughs> 당황하실 것 같고. 자, 오늘 우리 고객님 출고 저랑 오늘 전 과정 같이 겪으셨잖아요.
네네.
일단 결과부터 고객님 소감을 듣고 갈게요. 아, 만족을 혹시 하시나요?
너무 만족합니다.
진심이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우리 고객님 출발지가 어디셨어요?
저 김포에서 왔습니다.
김포. 저를 보신 지가 얼마 됐죠?
저 본지는 한 8개월 정도 됐습니다.
8개월. 8개월이면 그렇게 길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네.
근데 8개월을 보시면서 저를 선택하셨던 특별한 이유가 혹시 있으셨어요?
그냥 꾸밈 없어가지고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아, 오히려?
네네.
아, 그렇죠. 영상은 재미없는데, 예, 근데 그 안에 진짜가 뭐 있는 것 같아서 오신 거죠? 예. 차량 이제 고객님 기대치가 있었을 테고, 막상 왔을 때 저를 만나셨잖아요. 상담하고 진행 과정 속에서 고객님이 예상했던 저와 그리고 실제 만날 때 저와 혹시 달랐던 거나 그런 것들 혹시 있었어요?
생각보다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아, 그래요?
네.
<laughs> 막상 오면은 막 정신없이 상담할 것 같았죠.
네.
네, 근데 되게 여유롭게 편안하게 상담하죠? 네. 하여튼 고객님 입장에서 오늘 여러 가지를 많이 같이 생각해 드렸잖아요. 그렇죠? 근데 최종 선택이 됐어요. 저희가 이게 사실 처음 고른 차량이잖아요.
그쵸.
근데 다시 점검하는 과정 다 같이 봤지만, 하체도 보고 다 봤지만, 아무래도 봐도 잘 선택한 것 같아요. 네, 최고입니다. 얘는 아마 얘랑 똑같은 애는 한동안은 없을 거예요. 제가 봐서 절대 없어요. 네, 그만큼 차는 너무 좋고, 이제 우리 고객님이 제 고객이시자 증인이 되었어요. 잘 구매하셨고 오래 잘 타시면서 저도 좀 오래 지켜봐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가끔씩 좋아요 눌러주시고 응원도 좀 해주세요. 진짜 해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영상 한번 받아볼게요. 그대로 저한테 주시면 돼요. 고객님 오늘 진행 과정에서 혹시 불편한 거 진짜 없으셨어요?
네,
네. 그리고 차량 저희가 같이 하체 다 봤잖아요.
네네.
너무 깨끗하지 않던가요?
너무 깨끗하죠.
그리고 아까 거기서 봤을 때랑 지금 여기서 나와서 봤을 때랑 느낌이 어때요?
생각보다 별로 안 더럽고 깨끗한 것 같아요.
네, 훨씬 더 깨끗하지 않나요?
네네.
네, 너무 이쁘지 않나요?
네.
네, 너무 이쁘고, 아, 차는 다시 봐도 정말 잘 고른 것 같아요. 그리고 썬팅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너무 이쁘지 않나요?
네네.
네, 썬팅도 너무 아까 거기서 봤을 때는 썬팅이 좀 투명해 보이지 않았어요?
네,
앞유리가 썬팅이 안 돼 있는 것처럼 보였잖아요. 그렇죠?
네네.
근데 밖에서 나오니까 엄청 진한 거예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햇빛을 받으니까 되게 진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너무 기분 좋게 네, 차량 골랐고요.
제가 돌아다니면서 찍어도 고객님 안 나오니까 편하게 계셔도 돼요. 지금 이 차량은요, 연식이 17년 등록 18년형 모델입니다. 17년 11월 등록이라서 아직까지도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일반 보증까지 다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2.0 노블레스 스페셜입니다. 거기 대다가 완전 지금 풀옵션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우리 고객님께서 저한테, 전동 트렁크 빠졌네요. 저한테 말씀하셨을 때 원래 옵션을 이 정도까지 말씀을 바라지도 않으셨어요. 통풍 시트, 그 다음에 내비는 나중에 이제 오셔서 희망사항이 나중에 이제 추가가 된 거고, 네, 통풍 시트가 뭐 바라셨죠, 고객님? 처음에? 희망사항이. 선루프 맞아, 선루프. 네, 선루프까지 희망하셨어요. 근데 막상 상담을 해보시고 선루프는 큰 의미가 없을 것 같다 말씀하셨는데 어쨌든 선루프도 다 들어간 거, 예, 고르게 됐습니다. 예산 범위는 우리 고객님이 처음에 저한테 잡아줬던 거에서 전혀 벗어나지 않았어요. 저한테 오셔서 말씀해 주신 거에서, 그렇죠? 하나도 안 벗어났죠. 네, 안정권에 들어왔는데 연식, 옵션 모든 건 다 최상으로 갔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이 차량은 감가 이유가 있었어요. 교환 부위가 뒤 휀다 하나, 앞 휀다 하나 이렇게 감가 부위가 좀 있었고, 그리고 장기렌트 출고된 차량이에요. 롯데 장기렌트 출고된 차량인데 이전 차주분이 관리를 너무 잘 해놓으셨어요. 왜냐면 소모품 다 교환해 놓으시고 브레이크 패드 다 교환해 놓으시고 썬팅 뭐 다 해놓으셨고 뭐 블랙박스 다 달려있고 고객님이 하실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상태로 다 관리를 잘 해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아낌없이 풀옵션을 뽑으셔가지고, 예, 돈도 아낌없이 쓰신 것 같아요. 차량 한번 제가 자세히 살펴드릴게요. 지금 보면 휠 같은 경우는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네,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도 한쪽은 지금 여유가 좀 있어요. 대신에 한쪽은 이제 교환 시기가, 예, 돼갔고요. 그리고 외관 상태는 지금 보시다시피 너무 깨끗합니다. 예, 문콕들도 좀 있고 뭐 상처들도 좀 있긴 마련인데, 예, 진짜 없이 깨끗하고요. 라이트도 빛바람 없이 깨끗하고 엔진룸은 우리 고객님도 같이 봤지만 스티커들이 그냥 다 새 것처럼 싹 붙어 있어요. 그만큼, 예, 정말 깨끗합니다. 하체도 두말할 거 없고요. 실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뒷자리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고 찢기거나 상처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예, 스포티 뒤에 저기 보시면 조수석도, 예, 전동 시트 walk-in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이렇게 오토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전동 접이미러 들어가 있어요. JBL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측후방 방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소리가 지금 뚝뚝뚝뚝 물소리가 뭐냐면 자연의 소리를 이전 차주분이 이걸 다 여기다 넣어놓으셔가지고, 예, 틀어놔서 그래요. 예, 자연의 소리 듣기 좋아서, 네, 켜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유보 스마트 내비 들어가 있고요. 예, two 채널 블랙박스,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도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키, 크루즈 컨트롤, 뭐 핸들 리모컨, 주행거리 55,000km, 네, 주행을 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전후방 센서, 오토 홀드, 경사로 미끄럼 방지, 그 다음에 자동 충전, 예, 무선 충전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옵션이 꽉 차 있죠. 우리 고객님이 기대도 안 하셨던 것들, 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좋아하셨어요. 예, 정말 좋아하셨고, 예, 결국에는 제가 우리 고객님한테 여러 선택폭을 같이 드리고 싶어서 같이 차종을 좀 여러 개 봤어요. 이 차도 보고 다른 승용들도 같이 보고. 근데 첫 번째 선택으로 결국엔 돌아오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하나만 선택하고 하나만 결정해, 제가 이제 이 차를 추천드리고 골라드린 거지만 하나만 보기엔 좀 아쉬우셨대요. 그래서 여러 개를 제가 한번 비교해드렸고 결국에는 네, 제가 처음에 왜 골랐는지, 이 차를 왜 골랐는지 이해를 100% 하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차로 네, 아주 기분 좋게 구매를 하시게 됐고 비교하고 나니까 마음이 더 후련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이 얼마나 좋은지를 아셨으니까 자, 이제 보내드려야 됩니다. 우리 고객님 차량 상태는 보증기간 다 남은 거라 사실은 뭐 더 이상 자세히 보는 것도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보내드릴 거고 늘 안전운전 하시고 네, 행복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고객님 앞으로도 예, 지켜봐 주시고 응원 좀 많이 해주세요. 예, 늘 진짜만을 말하고 네, 늘 진짜만을 보여드리고 꾸밈없이 예, 날 것을 네, 소개시켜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 영상 속에 있는 우리 고객님들 말씀, 그리고 또 마지막에 남겨진 리뷰도 다 100% 고객님한테 고객님이 쓰시는 거고요. 제가 고객님한테 뭘 부탁드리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전혀 오해 안 하셔도 된다는 거, 늘 진짜만을 말씀드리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늘 바른 자세로 정도만 웃겠습니다. 이상 아니었고요. 예, 다음 마지막 상담 출고하러 네, 준비하러 또 넘어가 볼게요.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